영국 왕실에서 권력의 흐름은 항상 예측할 수 없는 복잡한 과정을 거쳐왔다. 수세기 동안 왕실 내 여성들은 그들의 역할을 통해 왕실의 역사를 형성하고 때로는 그 권력이 왕위 계승의 중요한 요소로 작용하기도 했다. 그러나 오늘날 왕실 여성들 간의 권력은 더 이상 단순히 공식적인 직위나 가문의 혈통에 의해 결정되지 않는다. 이 복잡한 정치적 현실 속에서 최근 소피 공작 부인의 존재는 그야말로 예상치 못한 변화를 일으켰다. 그녀는 이제 왕실 내에서 단순히 아름다운 공작 부인이 아니라 캐서린 공주와 함께 미래 왕실의 지도자로서 강력한 입지를 확립하고 있다. 이는 마치 왕실의 새로운 여왕이 된 듯한 존재감으로 카밀라 왕후의 권력을 위협하고 왕실 여성들 간의 권력 균형을 뒤흔들고 있다. 과연 소피 공작 부인의 이러한 급격한 변화를 왕실 내에서 어떤 의미를 가지게 될까? 이 행동이 가져올 결과는 무엇일까? 소피 공작 부인은 단순히 자신이 왕실 내에서 영향력을 발휘하고 있다는 사실을 넘어서 그녀의 존재가 캐서린 공주와의 협력을 통해 왕실의 미래를 이끌어갈 수 있다는 점에서 매우 중요하다. 그녀의 등장과 변화는 그동안 누구도 상상하지 못했던 방식으로 왕실의 전통과 권력 구조를 재편성하고 있다. 이 모든 변화가 일어나는 가운데 우리는 소피 공작 부인이 왕실 내 여성들 간의 권력 구도를 어떻게 바꿀지, 그리고 그녀의 영향력이 얼마나 지속될지에 대해 질문을 던져야 한다. 영국 왕실 내에서 권력은 항상 복잡하게 얽혀 있었으며 특히 여성들 간의 권력 관계는 시대마다 변화해왔다. 과거의 왕실 여성들은 대부분 남편이나 아버지의 그림자 속에서 살아왔지만 최근 몇 년 사이 여성들이 왕실 내에서 차지하는 역할은 급격히 변했다. 그 중에서도 소피 공작 부인은 그 변화의 중심에 있다. 천구백육십오 년에 태어난 소피는 처음에는 왕실 내에서 상대적으로 낮은 프로필을 유지하며 대중의 관심을 받지 않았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서 그녀는 왕실의 중요한 인물 중 하나로 자리 잡기 시작했다. 소피 공작 부인의 초기 이미지는 과거의 차분하고 내성적인 왕실 멤버들과 달리 매우 신중하고도 효과적인 이미지로 각인되었다. 그녀는 자신이 맡은 임무와 역할을 묵묵히 수행하는 동시에 왕실 내에서 점차적으로 그 존재감을 드러냈다. 그녀는 항상 공적인 자리에서 자신의 역할을 충실히 수행하면서도 개인적으로는 카밀라 왕후와의 관계나 다른 왕실 멤버들과의 협력을 통해 점차적인 권력 상승을 도모했다.
소피 공작 부인의 상승은 결코 우연이 아니었으며 그녀는 전략적으로 왕실 내에서 자신만의 강력한 기반을 다져갔다. 소피 공작 부인이 왕실 내에서 주목받기 시작한 첫 번째 전환점은 바로 이천십오 년 그녀가 왕실 내 주요 행사에서 활발히 활동하면서부터였다. 그녀는 왕실의 공식 행사뿐만 아니라 여러 자선 활동에 적극 참여하며 대중의 눈에 띄었다. 그 당시 소피의 모습은 단순한 왕실의 며느리의 이미지를 넘어서 왕실의 중요한 역할을 수행하는 인물로 변화하는 순간이었다. 그녀는 자연스럽게 왕실 내의 다른 멤버들과 비교할 수 없는 독특한 위치를 확보했다. 하지만 소피 공작 부인의 급부상이 단순한 이미지 변화에 그친 것은 아니다. 그녀는 자신의 활동을 통해 점차 왕실 내에서 실질적인 영향력을 행사하기 시작했다. 예를 들어 그녀는 왕실의 공식 자선재단에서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있으며 이를 통해 왕실 내의 정치적 사회적 영향력을 확대해 나가고 있다. 또한 그녀의 적극적인 대외 활동은 그녀의 리더십을 더욱 부각시키며 왕실 내에서 그녀의 권력은 단지 왕위 계승자의 위치나 공식 직위에 의존하는 것이 아님을 분명히 보여준다. 소피 공작 부인의 권력 상승은 그녀만의 전략적인 선택 덕분에 가능했다. 그녀는 왕실 내에서 숨겨진 카드로서의 위치를 확립하면서 카밀라 왕후나 캐서린 공주와 같은 강력한 인물들과의 관계를 재정립하고 왕실 내에서의 역할을 점차적으로 확장해 나갔다. 또한 그녀는 이러한 관계망을 활용하여 왕실 내에서의 영향력을 확고히 다졌으며 자신만의 정치적 위치를 확립하게 되었다. 소피 공작 부인의 권력 상승은 단순히 대중의 관심을 끄는 것에 그치지 않았다. 그녀는 왕실 내에서 사실상 새로운 왕관을 쓴 것과 같은 역할을 맡게 되었으며 이는 그녀의 외교적, 사회적 능력과도 밀접한 관련이 있다. 왕실 내에서 권력은 항상 미묘하게 변화하며 때로는 비공식적인 방식으로 실현되기도 한다. 소피 공작 부인은 이러한 방식으로 자신의 권력을 확장해 나갔다. 소피의 새로운 왕관은 그저 물리적인 상징물만을 의미하지 않는다. 그녀의 새로운 왕관은 그녀가 왕실 내에서 수행한 수많은 활동과 그로 인해 얻은 신뢰와 영향력을 의미한다. 특히 그녀는 왕실의 공식 행사에서 점점 더 중요한 역할을 맡게 되면서 자신의 존재감을 확실히 각인시켰다. 그녀는 카밀라 왕후와 함께 왕실을 대표하는 중요한 인물 중 하나로 자리 잡았으며 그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영향력을 행사하게 되었다. 그녀가 수행한 가장 중요한 역할 중 하나는 바로 왕실 자선 활동이었다.
소피는 왕실의 여러 자선 활동을 주도하면서 단순한 지원자가 아닌 실질적인 리더로서의 이미지를 구축했다. 그녀는 자선 단체와의 협력을 통해 왕실의 사회적 책임을 다하면서도 자신의 정치적 입지를 굳혔다. 특히 그녀는 빈곤 퇴치, 아동 보호 및 환경 보호 등 다양한 분야에서 왕실의 영향력을 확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다. 이와 같은 활동은 그녀를 단순한 왕실 여성이 아닌 실제적인 사회적 지도자로 변모시켰다. 소피 공작 부인의 새로운 왕관은 또한 그녀의 전략적 사고에서 비롯되었다. 왕실 내에서의 권력은 대개 연대와 협력에 의존하는데, 소피는 캐서린 공주와의 관계를 활용하여 왕실 내에서 점차적으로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었다. 이들은 서로를 지지하며 왕실 내에서 점차적인 권력 이동을 이루어냈다. 캐서린 공주가 왕실 내에서 중요한 역할을 맡게 되면서 소피는 그녀의 협력자로서 자리 잡았고, 이를 통해 그녀의 권력은 더욱 강화되었다. 또한 소피 공작 부인은 과거의 왕실 여성들이 직면한 제한적인 역할을 넘어서 자신만의 강력한 정치적 위치를 확립했다. 그녀는 왕실 내에서의 역할을 단지 상징적인 차원에서만 그치지 않도록 하였으며 실제적인 권력을 행사하는 인물로 자리매김하였다. 이를 통해 소피는 보이지 않는 손으로 왕실 내의 여러 사안에 영향을 미쳤으며 왕실 내에서의 권력 균형을 재편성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다. 이러한 변화를 통해 소피 공작 부인은 왕실 내에서 새로운 형태의 권력을 상징하는 인물로 떠오르며 그녀의 위치는 단순히 전통적인 왕실 여성의 역할을 넘어서는 새로운 차원의 권력을 의미하게 되었다. 이제 그녀는 왕실 내에서 실질적인 지도자로서의 입지를 확고히 했으며 그 누구도 그녀의 존재를 무시할 수 없. 소피 공작 부인의 권력 상승과 함께 왕실 내에서 캐서린 공주의 역할도 중요한 변화를 겪고 있다. 캐서린 공주는 더 이상 단순한 왕세자비로서의 역할에 그치지 않고 왕실의 실질적인 지도자로서의 입지를 확립해 나가고 있다. 천구백팔십이 년생인 캐서린 공주는 그녀의 온화하고 품위 있는 성격 덕분에 왕실 내에서 가장 사랑받고 존경받는 인물 중 하나로 자리매김했다. 그녀는 단순히 공적인 자리에서만 돋보이는 것이 아니라 왕실 내에서 발생하는 복잡한 정치적, 사회적 문제들에 대해 적극적으로 목소리를 내며 그 해결책을 제시하는 역할을 맡고 있다. 캐서린 공주의 지도자로서의 역량은 단순히 왕실 행사나 공식적인 자리에서 드러나는 것이 아니다. 그녀는 그동안 진행해온 자선 사업과 사회적 활동을 통해 왕실의 위상을 높이고 더욱 중요한 영향력을 행사하게 되었다.
캐서린 공주는 특히 교육, 정신 건강, 여성의 권리 증진 등 다양한 분야에서 왕실의 역할을 강화하며 왕실을 현대적이고 진보적인 이미지를 갖춘 기관으로 변화시키는 데 중요한 기여를 했다. 그녀의 이러한 활동은 단순히 자선 사업에 그치지 않고 왕실이 사회적 문제에 대해 깊이 고민하고 실질적인 변화를 추구하고 있음을 보여준다. 또한 캐서린 공주가 왕실 내에서 지도자로서의 입지를 다지게 된 또 다른 중요한 이유는 바로 그녀의 뛰어난 외교 능력이다. 캐서린은 왕실 외교에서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있으며 그녀의 외교적 관계 구축 능력은 다른 왕실 멤버들보다 한층 더 돋보인다. 그녀는 여러 국가의 왕족들과의 관계를 통해 영국 왕실의 입지를 강화시키고 국제적인 무대에서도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 특히 그녀는 여성 인권 및 교육 문제에 있어 국제사회에서 활발히 활동하며 영국 왕실을 보다 긍정적인 이미지를 가진 기관으로 확립하는 데 기여하고 있다. 캐서린 공주의 역할은 또한 그녀가 직접적으로 왕실 내의 정책 결정에 영향을 미친다는 점에서 더욱 중요하다. 그녀는 왕실의 중요한 행사나 프로젝트에 대해 주도적인 역할을 맡으며 왕실의 미래를 계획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 소피 공작 부인과 함께 캐서린 공주는 왕실 내에서 협력하며 왕실의 장기적인 목표와 비전을 세우고 있다. 이들은 서로의 경험과 능력을 결합해 왕실을 현대적인 비전으로 이끌어가고 있으며 이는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중요한 변화를 만들어낼 것이다. 캐서린 공주의 지도자로서의 역할은 단순히 왕세자비로서의 전통적인 이미지를 넘어서 현대 사회에서 왕실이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야 하는지에 대한 비전을 제시하는 중요한 인물로서 자리 잡게 되었다. 그녀는 그동안의 활동을 통해 왕실 내에서의 입지를 확고히 하였으며 앞으로도 왕실의 지도자로서 더욱 강력한 영향력을 행사할 것이다. 캐서린 공주가 이끄는 왕실은 이제 과거의 전통적인 모습에서 벗어나 미래 지향적이고 변화하는 사회에 발맞춰 나가고 있다. 소피 공작 부인의 권력 상승과 캐서린 공주의 리더십 강화를 지켜보면서 왕실 내에서 카밀라 왕후의 위치는 점차 약화되고 있다. 카밀라는 찰스 왕과의 결혼 이후 영국 왕실 내에서 중요한 정치적 인물로 자리 잡았지만 최근 몇 년간 그녀의 영향력은 점차 축소되고 있다. 그녀는 왕실 내에서의 위치를 굳건히 유지하기 위해 여러 가지 노력을 기울였으나 소피 공작 부인과 캐서린 공주가 왕실 내에서 더욱 두드러진 역할을 맡고 있음에 따라 그들의 상승은 카밀라 왕후에게는 위협으로 작용하고 있다. 카밀라 왕후는 왕실 내에서 그동안 상당한 영향력을 행사해왔다. 그녀는 왕실 행사와 자선 활동에서 중요한 역할을 맡으며 왕실의 외교적 이미지 개선에도 기여해왔다. 하지만 카밀라의 위치는 특히 소피 공작 부인과 캐서린 공주의 등장을 통해 점차적으로 흔들리고 있다. 특히 소피 공작 부인은 그녀의 영향력을 과시하며 왕실 내에서의 정치적 입지를 확고히 했다. 이는 카밀라 왕후에게 있어 예기치 못한 도전이었고, 그녀는 이러한 변화에 적응하려는 노력이 필요하게 되었다. 카밀라 왕후의 위기는 단순히 외부적인 압박에서 비롯된 것이 아니다. 그녀는 왕실 내에서 여성들의 위치가 변화하는 속도에 맞추어 적응해야 했으며, 그 과정에서 그녀는 점점 더 많은 도전과 갈등에 직면했다. 특히 소피 공작 부인과 캐서린 공주가 점점 더 두각을 나타내면서 왕실 내에서의 권력 균형은 급격히 변화하였다. 이는 카밀라가 전통적인 역할을 넘어서는 새로운 방식으로 권력을 행사할 수 있는 기회를 놓쳤음을 의미한다. 또한 카밀라 왕후의 위치가 약화된 이유는 그녀의 이미지와 관련이 있다. 카밀라는 과거 왕실에서의 역할이 때때로 논란의 중심이 되었으며, 그로 인해 그녀는 왕실 내에서의 입지를 확립하는 데 어려움을 겪었다. 특히 그녀의 과거와 관련된 사건들은 여전히 일부 대중의 기억에 남아 있으며, 이는 그녀가 완전히 왕실의 신뢰를 얻는 데 방해가 되고 있다. 소피 공작 부인과 캐서린 공주가 새로운 신뢰와 존경을 쌓아가고 있는 반면, 카밀라는 여전히 그들의 그늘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다. 이와 같은 상황은 카밀라 왕후가 왕실 내에서의 영향력을 되찾기 위해 새로운 전략을 모색해야 함을 의미한다. 그러나 소피와 캐서린이 점차 그들의 위치를 강화하고 있는 가운데 카밀라는 이제 자신만의 방식으로 왕실 내에서의 역할을 새롭게 정의해야 하는 상황에 처하게 되었다. 그녀는 이제 단순히 왕실의 부인으로서만 존재하지 않으며 왕실 내에서의 역할과 이미지를 재조정해야 하는 중요한 시점에 서 있다. 결국 카밀라 왕후의 약화된 위치는 그녀가 그동안 쌓아온 왕실 내에서의 영향력을 재조정하는 데 어려움을 겪고 있음을 보여준다. 왕실 내에서 권력의 재편성은 이제 소피 공작 부인과 캐서린 공주라는 두 주요 인물에게로 집중되고 있으며, 카밀라는 그들의 도전에 대응해야 하는 처지에 놓였다. 소피 공작 부인과 캐서린 공주의 권력 강화는 왕실 내 여성들 간의 관계에 중대한 변화를 가져왔다.
왕실 내에서 여성들 간의 권력 관계는 과거에는 전통적인 역할에 의해 정해져 있었다. 그러나 소피와 캐서린이 점차 왕실 내에서 중요한 역할을 맡게 되면서 왕실 여성들의 관계는 더욱 역동적이고 복잡해졌다. 그동안 왕실 내에서 여성들의 권력은 거의 제한적이었지만 이제는 소피 공작 부인과 캐서린 공주가 각기 다른 방식으로 왕실 내에서 영향력을 행사하면서 왕실 내 여성들 간의 권력 균형이 완전히 달라졌다.
소피 공작 부인과 캐서린 공주는 그들의 권력 강화를 위해 다양한 협력을 이루어내고 있다.
두 사람은 서로의 역할을 지원하며 왕실 내에서 서로 보완적인 관계를 형성하고 있다. 캐서린 공주는 그동안의 사회적 활동과 자선 사업을 통해 여성의 권리를 증진시키며 왕실의 이미지를 현대적으로 바꾸어 나가고 있다. 이에 반해 소피 공작 부인은 왕실의 전통적인 역할에 충실하면서도 사회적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다. 두 사람은 이러한 상호 보완적인 관계를 통해 왕실 내에서 영향력을 더욱 강화하고 있으며 그들의 관계는 왕실 내 여성들의 권력 구조에 새로운 변화를 만들어가고 있다.
하지만 이러한 변화가 긍정적인 결과만을 가져온 것은 아니다. 왕실 내에서 권력의 변화는 항상 갈등과 긴장을 동반한다. 소피 공작 부인과 캐서린 공주의 권력 강화를 두고 일부 왕실 멤버들, 특히 카밀라 왕후는 이를 불편하게 여길 수 있다. 왕실 내에서 권력의 변화는 때로는 여성들 간의 경쟁을 야기할 수 있으며 그 경쟁은 갈등을 초래할 수 있다. 그러나 소피 공작 부인과 캐서린 공주는 이러한 경쟁을 성공적으로 관리하며 왕실 내에서 자신들의 위치를 확고히 하고 있다. 소피 공작 부인과 캐서린 공주의 협력은 단순히 권력의 강화를 위한 수단에 그치지 않는다. 그들은 또한 왕실의 비전과 목표를 공유하며 왕실 내에서의 여성들 간의 상호 협력과 지지를 통해 새로운 방향을 제시하고 있다. 왕실 내 여성들 간의 권력 관계가 더욱 역동적이고 협력적인 방식으로 변화함에 따라 왕실은 전통적인 이미지에서 벗어나 현대적인 모습을 갖추게 될 것이다. 이 변화는 왕실의 미래를 위한 중요한 전환점을 의미하며 그 중심에는 소피 공작 부인과 캐서린 공주가 있다.
여성들 간의 협력이 왕실 내에서 중요한 변화를 일으키고 있으며 소피 공작 부인과 캐서린 공주는 이를 통해 왕실 내에서 새로운 리더십을 확립하고 있다.
그들의 협력은 단순한 개인적인 관계를 넘어 왕실의 미래를 이끌어갈 중요한 동력이 될 것이다. 이와 같은 변화는 왕실 내 여성들이 더 이상 제약을 받지 않고 적극적으로 권력을 행사할 수 있는 시대가 도래했음을 보여준다. 소피 공작 부인의 권력 상승은 단순히 운이나 기회에 의한 것이 아니다. 그녀는 철저하게 계산된 정치적 전략을 바탕으로 자신의 위치를 강화하고 왕실 내에서 중요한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다. 소피 공작 부인은 왕실 내에서 비밀스러운 카드와 같은 역할을 해왔고, 그녀의 정치적 계산은 그녀가 왕실 내에서 확고한 입지를 다질 수 있도록 도왔다. 그녀의 전략은 매우 체계적이고 장기적인 관점에서 이루어졌으며, 이는 왕실 내에서 소피의 미래에 대한 비전을 명확히 보여준다. 소피의 정치적 계산은 첫째, 그녀가 왕실 내에서 중요한 역할을 맡을 수 있도록 만든 지혜로운 인맥 관리에 기반을 두고 있다. 그녀는 왕실 내에서 중요한 인물들과의 관계를 유지하며 자신만의 정치적 네트워크를 형성해왔다. 특히 그녀는 캐서린 공주와의 관계를 통해 왕실 내에서 더욱 강력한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는 기회를 가졌다. 캐서린 공주와의 협력은 소피 공작 부인이 왕실 내에서 여성 지도자로서의 역할을 강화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다. 둘째, 소피는 왕실 내에서의 입지를 다지기 위해 대중의 인식과 이미지를 중요하게 여겼다. 그녀는 대중과의 소통에서 항상 신중하고 전략적인 접근을 취했다. 소피 공작 부인은 자신이 왕실 내에서 차지하는 위치에 대한 대중의 반응을 면밀히 분석하고 그에 따라 행동을 조정했다. 그녀는 대중의 신뢰를 얻기 위해 공적인 자리에서 자신을 더욱 부각시키며 왕실 내에서의 존재감을 계속해서 키워나갔다. 그녀는 왕실의 숨은 보석으로서 점차적으로 대중의 관심과 지지를 얻었고, 그 결과 왕실 내에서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게 되었다. 셋째, 소피 공작 부인은 왕실 내에서 권력의 균형을 변화시키기 위해 정치적 신뢰를 쌓고 그 신뢰를 기반으로 점진적인 권력 이동을 만들어냈다. 그녀는 왕실 내에서 권력의 확장자로서 점차적으로 영향력을 행사하며 소피와 캐서린이 함께 왕실을 이끌어가는 구조를 만들어갔다. 그녀는 자신이 맡은 역할을 충실히 이행하면서도 왕실 내에서 그녀의 입지를 더욱 강화하기 위한 정치적 전략을 세웠다. 이 과정에서 소피 공작 부인은 왕실 내 여성들이 협력하여 권력을 행사하는 새로운 모델을 만들어냈다. 소피의 정치적 계산은 단기적인 이익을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왕실 내에서 지속적인 권력을 형성하고 왕실의 미래를 설계하는 데 중점을 둔다.
그녀는 왕실 내에서 자신의 정치적 영향력을 확립하며 이를 통해 왕실의 방향성과 미래를 이끌어가고 있다. 소피의 정치적 계산은 그만큼 중요한 의미를 지닌다. 그녀는 단순히 권력의 중심에 서는 것을 넘어서 왕실 내에서 정치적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는 입지를 만들어내는 데 성공했다. 소피 공작 부인의 등장과 권력 강화를 통해 왕실 내 권력의 균형은 급격하게 변화하고 있다. 과거에는 왕실 내 여성들이 주로 전통적인 역할을 수행하며 제한적인 권력만을 행사했지만, 소피와 캐서린 공주의 협력은 왕실 내 여성들의 새로운 위치를 만들어가고 있다. 특히 소피는 자신만의 정치적 전략과 캐서린 공주와의 연대를 통해 왕실 내에서 단순히 왕세자비나 왕후라는 전통적인 역할을 넘어서는 새로운 리더십을 형성하고 있다. 이 변화는 왕실의 미래를 위한 중요한 전환점을 의미하며 그 중심에는 소피 공작 부인과 캐서린 공주가 있다. 소피와 캐서린은 왕실 내에서 점차적으로 권력의 균형을 재편성하고 있다. 이들은 왕실의 미래를 계획하는 데 있어 협력적인 관계를 유지하면서도 각자의 영향력을 강화하고 있다. 두 사람은 왕실 내에서 서로의 역할을 보완하며 서로를 지지하는 구조를 만들어가고 있다. 소피 공작 부인은 왕실의 전통을 존중하면서도 현대적인 방식으로 권력을 행사하고 있으며, 캐서린 공주는 여성의 권리와 사회적 문제 해결을 중심으로 활동하며 왕실의 이미지를 새롭게 하고 있다. 이 두 사람의 협력은 왕실 내 여성들이 단순히 상징적인 존재를 넘어 실제적인 권력을 행사하는 주요 인물들로서 자리매김하게 만든다. 이 새로운 권력의 균형은 왕실의 미래에 중 댓글을 남기고 좋아요를 누르고 구독하여 더 많은 이야기를 놓치지 마세요.